안녕하십니까. 샘물책방 운영하고 있는 소설가 오관운입니다. 우리 가문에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개설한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간증으로 우리 가정에서 동거하는 하나님을 간증하겠습니다. 결혼 후 저희 가정에 하나님은 세 아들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아들마다 다 특별한 은사가 있지만 그 중에 첫째 아들 출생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첫째 아들을 가지고 나서 열 달이 차고 무더운 여름에 진통이 시작되어 산부인과로 달려갔습니다. 병실에 들어간 아내가 건강한 아기를 낳기 바라며 기도하였는데 아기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함께 들어간 산모들이 많았고 다른 산모들은 빨리도 아이를 낳아 행복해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고 아내와 아기가 걱정되어 초조한 마음으로 애만 태웠습니다. 하루가 가고 이틀이 지나도 아내는 산통에 괴로워하였습니다. 저는 참다 못해 의사에게 쫓아갔습니다. 아이가 나올 때가 됐는데 왜 나오지 않느냐며 따졌습니다. 산모가 처음 아이를 낳은 거라 오래 걸린다고 하였고, 저는 아니 아무리 오래 걸려도 그렇지 사흘씩이나 걸린다는 게 말이 되느냐 며 당장 제왕 수술해달라고 했습니다. 의사는 안 된다며 자연분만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였습니다. 저는 걱정되어 죽겠는데 자꾸 기다리라고만 하니 화가 났습니다. 의사에게 오후 세 시까지 아이가 나오지 않으면 당장 수술시키라고 소리 지르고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예배당 강대상 앞에 엎드려 나의 모든 걸 내려놓고 복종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신 선물인 저 아이를 건강하게 빨리 태어나게 해 주십시오. 아내도 아이도 건강하게만 태어나게 해주신다면 그 아이를 하나님을 일을 위해 바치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를 마치고 병실을 찾았더니 첫째 아이가 태어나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약속을 받아내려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그 아들은 지금 목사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저는 그 아들에게 태어났던 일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의 종으로 선택받았으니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당부합니다. 저희 가정은 경제적으로 어렵긴 했지만 나름대로 보금자리를 마련하려고 조금씩 저축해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척 한 분이 주택공사에서 나온 좋은 부동산이 있다며 사라고 권했습니다. 지금 계약하고 일 년 후 잔금을 환불하는 나쁘지 않은 조건이었지만 형편이 되지 않았습니다. 저희 사정을 말했더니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하여 일부를 준비하면 나머지 잔금은 빌려준다고 하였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저축했던 돈으로 계약금을 지급하고 땅을 사기로 했습니다. 일 년만 기다리면 우리 부동산이 생긴다는 기쁨에 모든 일을 감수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더욱 많은 돈을 벌기 위해 아무런 연고도 없는 남평이라는 곳으로 일자리를 찾아서 이사하기로 하였습니다. 아내와 아이 둘과 함께 우리 가족이 거처할 집을 수소문하며 찾았습니다. 오랫동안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집은 남평역 앞 도로변에 있었고 녹슨 대문에 무성히 자란 풀들이 있었습니다. 집의 반은 쓰러진 상태였고 화장실은 재래식 화장실로 구더기가 득실거렸습니다. 귀신이 나올 것만 같은 집이었지만 일 년 뒤 생길 부동산을 생각하며 집을 수리했습니다. 마당에 풀을 베고 무너져 내린 부엌에 버팀목을 대고 마루도 고치고 도배도 새로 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에 쥐가 낸 구멍을 시멘트로 막고 있는데 담구석에서 뱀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집을, 집을 수리하고 이삿짐을 다 옮기고 잠을 자는데 천장에서는 쥐들이 뛰어다니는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더범해진 생쥐는 안방으로 들어와 잠자는 이불 위로 지나다니고 부엌에서도 쥐가 나와 아내가 깜짝 놀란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쥐들과 그 전쟁을 선포했고 집안 곳곳에 쥐약과 끈끈이를 놓은 결과 몇 마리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방 안에 있는 생쥐 한 마리가 잡히지 않았습니다. 어디에 숨어있나 살짝이 뒤쳐다 보니 장롱 구석 밑에 붙어 있었습니다. 사람이 살기가 힘든 집이었지만 저와 아내는 희망이 있어 그 고통마저 행복했습니다. 거기에 다섯째 아들이 하나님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일 년만 고생하면 가족이 함께 지낼 부동산이 생긴다는 희망 때문에 저는 어릴 때부터 몸이 약해 힘이 약했지만 그래도 힘들고 꾸준 일을 하며 악착같이 돈을 벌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마땅치, 마다치 않으며 일을 하다 덜컥 허리를 다치고 말았습니다. 허리 통증이 심상치 않았습니다. 무거운 것을 들다 허리가 살짝 삐긋한 줄 알았는데 누워서 움직이기가 어려웠습니다. 일을 하지 못하니 직장에서 나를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낙심되지만 그래도 아직은 젊으니 허리가 나으면 나를 필요한 직장이 있을 거로 생각하며 허리가 낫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생각과는 달리 허리의 통증은 이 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우리 가정의 희망인 계약할 땅도 물 건너 가버리고 전 재산을 털어 지급했던 계약금도 날아갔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돈을 벌지 못해 양식을 아껴가며 근근히 버텨나갔습니다. 이 년 동안의 아픈 삶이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스스로 마음을 다스리며 이 고통마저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계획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아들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아내와 아들들이 굶는 걸 볼 수 없어 해결책을 고민했지만 딱히 부족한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에다 국가 채무 불이행으로 디폴트가 발생하여 소소한 일자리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나마 살던 집도 나가라고 하여 희망을 찾아서 왔지만 절망으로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제가 이런 환경에 살았다고 하면 못 믿을 분들도 있습니다. 지인 중에 사실 확인차 그 집을 찾아간 적도 있었습니다. 첫째 아들은 자기의 아내를 데리고 우리 가정을 모티브로 한 장편소설 유대한 유산, 손목시계, 책이 나오는 장소라며 무당 탐방까지 했답니다. 지금까지 그 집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수입이 없으니 돈이 떨어져 당장 먹을 것도 감당하기 힘들었습니다. 다른 집 같으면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도움을 줄 부모가 있는데 저에게 부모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있는 집이 부러웠습니다. 제 처지가 한없이 비참했습니다. 밤을 지새우는 눈에는 소리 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결국 고심하던 저는 교회로 달려갔습니다. 아무도 없는 예배당 강대상 앞에 배를 깔고 엎드려 온 힘을 다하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굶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아내와 세 아들에게 배고픈 고통을 줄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족이 굶게 생겼는데 아무것도 없다는 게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이제 정말 이 지긋지긋한 가난이 싫습니다. 남들은 이 어려운 상황에도 도와주실 부모님이 있는데 저는 그런 도움을 받은 부모도 없고 부모님께서 물려받은 재산도 없습니다. 하나님, 당신께서 주신 아이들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엎드려 바닥을 치며 기도하는 그때 나의 마음으로 성스럽고 훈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나를 아버지라고 하면서 왜 아버지라고 믿지 않느냐? 네 입술로 나를 아버지라고 하면서 왜 나를 신뢰하지 않느냐? 나는 너의 아버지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를 평온케 하리라. 아, 그렇군요. 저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면서 진정 아버지로 인정하지 살았군요. 아버지, 제 형편을 보시고 은총을 내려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고 난 후 부모님 품 안에 안긴 것처럼 나의 근심 걱정이 녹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기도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니 아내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제 모습을 보며 말하지 않았지만 나에 대한 연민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삼 일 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큰아들은 유치원에 가기 전 꼭 집에 먹을 것이 있나 없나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비어있는 쌀독을 보더니 시무룩한 얼굴로 오, 쌀이 없네 혼자 말하며 걱정했습니다. 저는 큰아들을 유치원에 보내놓고 쌀이 남지 않는 쌀독을 보며 걱정으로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때 밖에서 저를 부른 소리가 들려 대문을 열고 나갔는데 그의 장로님이 일 톤 트럭에 쌀과 채소를 싣고 와 부엌에 내려놓고 힘내라며 위로하고 갔습니다. 잠시 후 권사님 한 분이 쌀과 생활용품을 들고 찾아오셨고 어느 집사님은 밥을 지으려고 쌀을 씻는데 갑자기 우리 가정이 생각났다며 쌀자루채 들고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얼마나 정신없게 오셨는지 쌀자루 안에는 쌀이 분 바가지가 들어있었습니다. 순식간에 부엌에는 쌀이 쌀 내가마가 쌓였고 그 쌀자루를 보고 아내와 저는 말을 이을 수 없었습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이렇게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유치원에서 돌아온 아들이 눈이 커지며 좋아했습니다. 그때 아이와 대화한 이야기가 생생하게 기억되어 소개하겠습니다. 우와, 쌀이 많네. 우리 집 쌀 부자 됐네. 아빠, 근데 이만한 쌀은 누가 준 거예요? 아들의 해맑은 웃음의 질문에 나는 분명하고 활기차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너희 할아버지가 주셨지. 우리 아들 밥 많이 먹으라고. 아들은 머리를 갸우뚱하며 의아한 듯이 말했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안 계시잖아요. 돌아가셨잖아요. 그런 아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하늘을 손으로 가리키며 확신이 가득한 목소리로 말해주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 할아버지가 주셨지. 아들은 모르는 듯 계속 질문했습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 어떻게 쌀을 줘요? 하늘에서 뚝 떨어졌나? 아니, 그게 아니다. 하나님은 직접 쌀을 떨어뜨려 주시지는 않아. 그 대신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일하시지. 그래서 장로님과 권사님, 집사님 또는 그 밖의 사람을 통하여 계획하신 일을 이루시지. 이번에도 아빠가 기도한 걸 하나님이 그렇게 들어주신 거야. 놀랍지? 아들은 순수한 아이의 모습으로 기뻐했었습니다. 그때의 고난으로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지금도 아내와 세 아들은 그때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우리 집 가장으로 모시고 감사하며 함께 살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의 고질병 허리가 회복되자 열심히 일했습니다. 주위 사람으로부터 우리 부부가 온갖 노력하며 사는 모습이 예쁘게 보였던지 사랑을 주셨고 세 명의 아들이 모두 건강하게 잘 자라서 안정을 찾아갔습니다. 기도원에서 하나님을 만나 기도했던 세 번째 기도를 이루기 위해 공장을 세울 만한 곳을 모색하였습니다. 그러다 무주라는 지역을 찾게 되었습니다. 여러 가지를 조사해 보니 그곳만큼 좋은 장소는 없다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곳을 향하여 희망을 품고 일을 하였는데 쥐꼬리만 수입으로 빠듯하게 생활비만 하는 정도여서 돈을 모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주에 가서 공장을 차리기만 하면 성공이 눈앞에 보이는데 야속한 현실은 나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발버둥을 쳐봐도 결국 제자리라 저는 점점 힘을 잃어가고 현실과 이상이 맞지 않아 정신적 이놈에 빠졌습니다. 이 현상을 이기는 것은 기도뿐이었습니다. 아내도 새벽 예배를 드리며 남편이 원하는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했습니다. 저는 세 번째 기도 제목이 십 년이 지나도 응답이 없는 걸 보면 나에 합당하지 않는 기도인가도 생각했습니다. 이웃에 살던 집사님이 집을 찾아와 차를 마시며 말을 걸어왔습니다. 요즘 왜 이렇게 힘이 없으시대요? 고민이 있어 보이네요. 아, 그런가요? 티가 났나 보군요. 사실 하고 싶은 일이 있었는데 형편이 따라주지 않아 요즘 조금 힘이 듭니다. 무엇을 하고 싶은데요? 무주라는 지역에 가서 공장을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것 같은데 당장 공장을 차릴 수 있는 돈이 없어서요. 뭐 그래서 요즘 좀 우울합니다만 곧 이겨나겠지요. 어, 어두운 이야기를 하고 싶지 않아 애써 밝은 목소리로 이야기했었습니다. 한참 이야기를 나누다 뭔가를 곰곰이 생각하던 집사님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 공장 차리려면 돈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네, 최소한 오백만 원 있어야지요. 집사님에게까지는 걱정을 주는 것 같아 괜히 말했다는 마음이 들어 불편했습니다. 집사님이 생각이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그러면 그 오백만 원은 제가 빌려드릴 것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뜬금없는 집사님의 말에 저는 놀라 손실을 쳤습니다. 아이고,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집사님 돈이 어디 있다고요? 제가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아니에요. 딸이 지금 결혼 자금으로 조금씩 보내준 돈이 오백만 원이 있는데 그 돈을 빌려드리겠습니다. 은행 이자만 주시고 오 년 뒤에 주십시오.
당장 그 돈만 있으면 무주에 터전, 터전을 잡을 수 있었지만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집사님, 저는 그 돈을 받으면 이곳을 떠나 먼 곳으로 가는데 무엇을 믿고 담보도 없이 그렇게 큰 돈을 빌려주십니까? 제 말을 듣는 집사님은 너무나 명쾌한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이라는 중개인이 계신데요. 아무렇지도 않게 당연하게 하다, 당연하다는 듯이 대답하는 집사님 말에 이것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해서 이 은혜를 두고두고 갚아야겠다는 생각으로 그 돈을 감사함으로 받았습니다. 그렇게 집사님의 도움으로 무주로 이사했습니다. 비록 근사한 공장은 아니지만 처음으로 저만의 사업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도움을 주신 집사님과 현재까지 친교하고 있습니다. 청년 시절 기도원에서 기도했던 세 가지 기도 중 마지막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세 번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십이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감사합니다.